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오늘은 롯데 관련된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바로 제칠십육 회로 치러지는 청룡기 전국 고교야구 선수권대회 이야기입니다. 이 청룡기 대회가 오는 칠월 육일부터 개막 예정이 되겠는데요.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신인드래프트 일 차 지명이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기 때문에 자연스레 본 대회가 일 차 지명 전에 벌어지는 가장 큰 쇼케이스가 될 전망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부산권 야구팬들과 고교 선수들에게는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올 시즌 부산권 일 차 지명 최대어로 손꼽히는 좌완 김주완 선수가 버티는 경남고 대 우완 이민석 선수가 버티는 개성고가 토너먼트로 치러지는 본대회 일 차전부터 매치업이 걸렸는데요. 시간과 장소는 칠월 육일 화요일 오후 세 시 반부터 신월야구장에서 벌어질 예정입니다. 기존에 매스컴을 통해 잘 알려진 대로 경남고 좌완 김주완 선수는 지난 황금사자기 사 강의 주역으로 페스트볼 알피엠이 무려 이천오백삼십구가 나오며 이 대회 선수 전체 일 위를 기록했을 정도로 그 볼의 위력이 대단했는데요. 최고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공식 구속과 함께 날카롭게 꺾이는 커터와 더불어 체인지업과 커브를 잘 구사하는 것으로 리포팅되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개성고의 이민석 선수는 지난 이 학년 시절에 큰 두각을 나타낸 선수는 아닙니다만 이번 동계 때부터 시작해서 최근 최고 구속이 백오십이 킬로미터까지 치솟으며 그 실력이 아주 일취월장했다라고 하는 평이 지배적인데요. 이민석 선수는 앞서 소개를 해드린 수준급의 빠른 강속구와 더불어 슬라이더와 커브, 그리고 스플리터를 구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선 앞선 황사기 대회에서 전국구로 자신의 이름을 크게 알린 김주완 선수에 대비해 이번 청룡기에서 반드시 자신의 이름을 드높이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이민석 선수 간의 매치업이 벌써부터 부산권 야구 팬들을 넘어 전국의 많은 스카우터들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뭐 사실 지난해 이맘때쯤에는 전체적으로 부산권 선수 팜이 약하다라고 하는 평이 지배적이었으나 최근 이 두 선수를 제외하더라도 부드러우면서도 빠른 볼을 꾸준히 뿌릴 수 있는 경남고의 좌완 이현재, 업슛의 강자 경남고 노운현, 그리고 강력한 구위로 지난 명문고 야구열전에서 최동원상을 수상한 오용 등 볼거리가 많은 청룡기 대회가 되겠습니다. 이를 기대하는 야구팬들께 멋진 승부를 벌여보자라고 하는 경남고 좌완 에이스 김주완 대 이번 대회가 설렌다라고 말한 개성고의 우완 에이스 이민석 선수 간의 불꽃 매치업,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